괜찮아? 나 바짝 깎는 거 좋아해.
거의 발, 발톱이 없는 수준이야.
길면 되지 뭐. 잘하네.
오늘 몇 주예요?
오늘 삼십육 주, 삼십육 주 육 일입니다.
삼십육 주 육 일?
응.
마다 놔야 되고요. 맞아야 되고요.
네네. 오늘은 사람 많으신 곳 피하시고, 뭐 물론 임산부시라 뭐 사우나 안 하시겠지만 사우나라는 피해 주시고요.
응. 어, 아프다.
네, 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주의사항, 일반적인 주의사항이니까요. 한번 좀 읽어보세요.
삼십칠 주 태동검사하러 왔습니다. 배 많이 나왔죠?
음. 좋아, 좋아.
얼마나 컸을까?
기대된다.
띠로리 띠로리. 잘 모르겠지?
아니, 너무 잘 알겠는데?
잘 모르겠지? 잘 알겠어?
응.
아, 그래? <laughs> 잠깐만, 어디 어떡해, 내 발, 발 좀 봐, 여보야. 만찬이야, 이제 매일매일. 하라고 함께. 오늘은 왁싱하러 가는 길. <laughs>
준비된 엄마요.
준비된 엄마. <laughs> 막달에 왁싱 받으러 온.
어, 준비 철저한 엄마. 그래도 곧 태어날 애기를 위해서.
너무 감동이에요. 진짜. 진짜 너무 감동입니다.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런 선물을 받았어요. 원장쌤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떡해. 저 진짜 울 뻔했어요. 완전. 아, 남편한테 자랑치러 가야지. <laughs> 리뽀야 잘 봐. 어때? <gasps> 귀여워. 바디시트잖아. 어쩜 좋아.
귀엽다.
<laughs> 너무 귀엽다. 어머, 이거 봐봐. 역시 엉덩이가 귀여워. 또 그지? 어떡해. 쌤 너무 감사해요. 잘 입힐게요. 최고 최고. 단단단단단. 잘 입을게요.
병원이 코앞이야. <laughs> 눈! 오늘은 내진이 있는 날입니다. 살도 포동포동하게 올랐습니다. 내진하고 왔습니다.
후기는요?
아, 아파! 아, 또 아파! <laughs> 리뽀가 그 뭐지?
음.
내가 막 그랬잖아. 밑에 있는 것 같다고. 나 자꾸 누르는 것 같다고.
음.
맞았습니다. 지금 일 센티미터 열렸대요. 자궁문 일 센티미터 열렸고, 아기는 나올 준비하고 있고, 이제 양수 터지거나 진통 오면은 병원을 바로 가면, 가면 됩니다.
어.
진통이 주기적으로 오는 것 같다! 그러면 병원으로 오라고 했습니다.
세 시간 동안 참아보래요, 일단은.
맞아. 그리고 이거 압박 스타킹 처방받았어요. 압박 스타킹.
그건 왜 하는 거예요?
다리가 너무 부어가지고 손발이랑 봐봐. 완전 부어가지고 이거를 응?
예쁜 손이네.
다리도 코끼리 다리가 돼버렸어. 나올 준비하나봐.
내지는 안 아팠어요?
내진 참을만 했습니다. 십 초면 끝나던데? 십 초도 아니었나? 근데 조금 아팠어.
아팠어?
근데 괜찮았어. 자궁 일 센티미터 더 열렸다는 소리가 더 커가지고 이제 벌써 통증 잊어버렸어. 이제 밥 먹으러 가면 돼. 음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출산하기 전에 속눈썹 펌을 받았어요. 근데 원장님이 순산하라고 영양제를 줘가지고, 아야, 영양제를 주셨어요. 순산하라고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됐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신나. 응. <laughs>
최후의 만찬.
최후의 만찬. 오늘의 최후의 만찬은 팥칼국수와 칼국수, 바지락 칼국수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이해 못해.
랑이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존나 빨지.
<laughs> 설치 하나 많아요. 미리야 고마워. 오빠도 한마디 해.
미리야 고마워. 고마워.
고마워.
형 고마워요.
오빠 고마워요. 귀여워. 그렇게 베개랑 하나 보다.
음. 왜 이렇게 안 크지?
나올 생각이 없답니다.
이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.
맞아. 어떡해.
어, 일주일 만에 리뽀를 다시 보러 왔는데 저는 저번 주가 이 점 구 킬로그램였어요. 근데 이번 주는 당연히 삼 킬로그램는 넘겠다 생각했는데 오 그램 쪘더라고요. 오 그램. 그리고 다리는 영 점 영오 센티미터가 줄었더라고요. 이거는 네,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는데 아, 삼 킬로그램가 안 넘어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지금 아내는 태동 검사하러 갔고, 어, 조금 이따 다시 올게요. 오늘은 왜 오셨나요?
나? 오늘 마지막 주 검진일이에요. 배 많이 나왔어?
네, 배가 많이 나왔네요. 병원에서 뭐래요?
리뽀 나올 생각 없답니다. 근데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사실 이십팔 주에 병원을 갔잖아.
응. 어.
그리고 그때는 이 점 구 킬로그램여가지고 이번 주에 오면은 음, 삼십팔 주.
이십팔 주에? 삼십팔 주.
그래, 이번 주에 오면은 삼 킬로그램가 되어 있겠다 했는데 오늘 딱 해보니까 오 그램 쪘어요.
맞아.
오 그램.
<laughs> 그러면 그 많던 살들은 다 어디 갔을까?
어, 여기, 여기 살이 보이는 것 같네요. 잘.
음.
그 혹시 앞치마?
드릴까?
네.
두 분 다?
자기 앞치마 필요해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는 안 아파. Q가 아파.
근데 큐를 잘 맞는다는 보장이 없어.
시작해야 되잖아.
우와. 집에 올 수 있겠지?
그래. 내가 먹어볼라잉.
잠깐만.
응.
귀여워. 배, 배, 배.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준비됐어?
응.
준비됐습니까?
네. 음, 리뽀야. 리뽀야. 음, 조금 이따 보자.